포션 먹어. 포션을 다 먹었다고? 아니 뭐 어떻게 그런 거야. 진짜 그 정도면은 가서 맞은 수준인데? 나 고해 하나도 안 빨았는데?
너 콜라 문제인 것 같다. 아, 나 왜 투사지?
근데 이번에 제가 봐도 저 좀 잘 쳤음.
감투도 안 뜨네. 오. 오, 잔열 40%야. 와.
왜 질풍 떴다고?
난 언제 또?
갓파이팅.
뭐.
왜 난 안 또?
어, 못 떴다고? 어. 이거
아, 단재딩 잘 듣겠습니다. 아,
너무 꼴받아.
개 같네.
어, 너무
우와.
어,
꼴받아
아 여기
비틱방,
진짜.
바로 위에 있어.
비틱방에는 하나만 올려라.
질풍 세 번째 오너가 된 걸 축하해.
님이 3등이야.
아니 어이가 없네.
1등은 DVD, 2등 도치, 3등 삭제당함.
아. 아.
나 왜 안 줌?
아, 꼴받아. 나도 돌래. 아 씨.
예, 예.
아니 저기는 심지어 휴포까지 쌓았잖아. 아.
아,
휴포 쌓은 사람. 예.
오히려 휴포를 쌓았기 때문에 준 거 아닐까?
예, 뭔가 단단히 잘못됐다 진짜로.
맛있다. 정 보셨나봐요. <laughs>
이건 진짜 어딘가 단단히 잘못되어서 진짜 뭐 문제가 있어 이거.
인가 단단히 잘못
뭔가 문제가 있어 지금. 어?
문제가 있.
아, 나
<laughs> 그 마지막 비택까지? 그 발언 해버린 거네.
아이, 안 되겠어. 그건 못 참아. 니 타임아웃 먹고 와. 좀 이따 봐.
그, 그 비틱 중에 비틱이라는, 아, 먹어도 쓸모가 없는데 비틱?
안녕.
<laughs>
진짜 너무했다 진짜.
1분 동안 벌 서고 오세요.
당신을 최강으로 만드는 나야말로 최강 아닌가요?
초보 모험가들이여.